군고구마 두 개 주세요. 꺼내줘. 뽀로님! 어? <laughs> 축하, 축하드려요.
어, 왔어. 어, 새 바지네. 아, 여기. 오, 재질 괜찮다.
아니, 거긴 안 돼. 아이라이더. 알랄랄라. 늦었다, 늦었다, 겁나게 늦었다. 한, 아, 약속 시간보다 이십 분 정도 늦었을 거예요. 지금 용마터널에서 조인하기로 했거든요. 어, 가는 사람은 선생님이랑 포도야님이랑 저랑 이렇게 셋이서 이제 겨울 투어를 나갈까 합니다. 어, 퍽. 벌써부터 손가락이 아려! 아려, 아려! 아라리요! 예. 겨울은 겨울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용마터널 요거, 어? 요 밑에서 보기로 했는데 왜, 어? 저기 있다. 오늘 조합이 좀 웃겨요. 어, 알차 포지션, 그 다음에 쿼터급, 그리고 할리, 이렇게 갈까 합니다. 웃기겠죠? 재밌겠지? 늦었어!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시간, 시간 어제 몇 시 잤는데?
아, 어제 세 시?
잔 거 맞아?
세 시간 잤는데 딱 눈 딱 뜨니까 어, 밝다 이러고 딱 보니까 <laughs> 어,
안 그래도 그 새벽에 내 거 인스타 좋아요 누르셨더라고.
어, 그때 좀 늦게, 예.
아, 그래? 차, 차, 차.
그래서 아, 늦게 주무시네 막 이 생각.
그때 알에스지 가신 거예요?
예, 네, 어제 어제 놀러 갔다 왔어요.
아, 오, 잘 왔네 그래도.
한 번에 왔어.
이거, 우와, 이것도 샀어. <laughs> 사라로 보려고.
어, 어, 이거는 아빠가 사줬어.
오, 정말? 오, 이거 한 육십만 원 가까이 하는 건데.
아니야, 오십?
어떡해? 일단 손가락이 춥지 않아? 엄청?
지금, 아, 나 지금 더워 죽을 것 같아. 나, 나 집에 잠깐 갔다 오면 안 돼?
더워 죽, 나 왜?
나 이거 벗어놓고 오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패딩, 패딩 벗고 싶어.
달리면 달리면 추워.
여기, 여기 가면은 진짜 추워져.
그래.
온도가 달라져.
맞아 맞아.
이거 시내라서 그래.
아, 그런 거야?
어.
나가면 추워.
아, 그리고 여기 안에 다 김서렸어.
겁나 추워. 잘 입었어. 추워서 일부러 살은 좀 찌운 거 아니지? <laughs> 한 오 분만 씻다가.
네, 네.
여기 앉아, 앉을까?
아, 힘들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다리 풀린 건 아니고. <laughs> 뭐, 뭘 앉아. 설레가지고 잠도 못 잤구만, 이거. 오늘 갈 바이크 야마 R three. 아, 무광 예쁘다. 어, 이게 팔팔삼이 천이백, 아, 천이백이구나. 와, 난 분간이 안 된다, 진짜. 막눈인가 보다.
이거 드린 선물.
어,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오! 오, 대박.
와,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가격이 안 터져.
친구 거 주문하면서 같이 주문했어요.
하나 필요했었는데 잘 됐다. 감사합니다. 오, 모토잡스. Damn. 알라의 신의, 알라 신의 가오가 있기로 좋은데. 둘 다 나이가 같지? 이제 야, 그 서열 정리해야 되니까 너, 너 존댓말 써.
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Good. Alright. 아, 제 공항 거 찍어야 되는데. <laughs> 어, 잘하고 있어. 야, 천분의 일 왔어, 이제. 안 되겠다. 좀 답답하군. <laughs> 신호 들어왔다. 어어어어. 어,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착지 좋았어. 예. 뭐야, 성심은 도망간 거야? <laughs> 안 되겠다. 너무 느린데? 이러면서 사라졌어. <laughs> 차가 안 비켜주네. 잠깐만. 내가 또 틀게. 어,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폴더야, 폴더야. 오, 아, 좋다. 야, 좋다, 좋다. 자, 이제 갈까? 집에. <laughs> 집에 가자, 이제. <laughs> 손가락이 슬슬 아, 안 움직이는데? 간다, 이제 간다. 어, 소리 좋아. 어, 뽀봉, 뽀봉. 어, 놀다 올게. 어, 뭐야. 놀 생각이 없나봐. 아, 여기서 기다려야겠다. 오케이, 여기서 기다려요. 안녕, 잘 가. 아, 따뜻해. 어, 좁게 잘 샀어. 우리 뭐 춘천이 목적이지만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쉴 때 있으면 쉬고 그러자. Alright. 나왔다. 어, 손가락 아파. 안 되겠어.
어, 어제보다 더 추워요.
이제 집에 가자. 동네에서 맛있는 거 먹자. <laughs> 어, 째려본 거야 지금? 왜 안 내려와? 어, 아, 손가락 아, 좋겠다. 어, 와, 군고구마 굽는 줄 알았다. 군고구마 두 개 주세요. 꺼내줘. 이렇게 외상이야? 따뜻한가 진짜? 오, 따뜻하다.
추워요.
뭐야, 따뜻하네. 어, 역시 할리는 겨울에 타야 돼. 오, 토르.
토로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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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취업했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바이크 어디, 어디 있어요? 어, 매핑하신 거예요?
아, 아, 아니요, 이거 따로, 따로 가져가고, 원래, 원래 있던 거 따로 있고.
네. 아, 다른 거예요?
오, 오랜만이네요.
어, 예, 예, 예.
일하시느라 바빠가지고 막 그렇다고 들었어요.
예, 바빠요. 그리고 축송님이라고 바이크 이거 바꿔가지고
아, 축송님.
구독자가 백이십 명 됐어요. 영상 나왔는데,
<laughs> 그래서 그거 한다면서요.
예, 그래서 백 명 뭐 이벤트 하면 뭐 구독자 투어한다고 해서 저 오늘이 그날이라 따라왔어요.
예, 예, 예. 아, 아, 어, 대박이다.
길잡이, 길잡이.
포도야님이고, 포도야님이라고, 그 다음 슴시님이라고 또 유튜브 하시는 분.
예? 예, 예, 예. 어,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나시네? <laughs> 이렇게 되면 이게 불안하지 않아요?
예.
맞아요.
예.
그 천천히 다니고 있어요.
어,
모, 모토로님. 모토르.
열심히.
안전운전, <laughs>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추워.
한번 안아주세요.
<laughs> 오, 난감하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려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야, 살았다. 오.
<laughs>
이기 마셔, 이기 마셔, 이기 마셔. <laughs> 어, 어, 너무 센 걸로 가신 거 아니야? 몬스터? 몬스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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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손으로 운전하는 거야, 너?
아, 누구? 맞다?
어.
어.
우와, 까져가지고. 야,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
아, 손가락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laughs>
삼 단계고. 와, 재밌겠다.
그러고 보니 우리 다 이기통이네.
오, 그러네요.
레게통. 아, 소리가 여유롭다. 두고 투 투 두고 투 투 두고 투 투 투 투 투 투 투 투.
나는 내 것도 되게 시끄럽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아까 시동을 진짜
어, 빠당 빠당 빠다당.
또 울리는 그런 웅장함이었어.
역시 할리.
경찰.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십이월부터 일인차 뭐 단속 이거 한다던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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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지켜줘야지.
맞아, 맞아. 아이고.
어, 경찰이 바로 옆에 있어서 지켜줘야 될 수밖에 없어.
홍보권.
혼자 지켜.
어, 할아버지, 우리, 우리, 우리 딱지 끊길래게 하려고 쉬려고.
아니, 그럼 노랑 불 때 지나갔으니까 괜찮겠지?
예, 수고하십니다.
아, 하필 타이밍이 또 그렇게 돼버리네.
자, 여기서, 어, 승씨님.
네.
저랑 이제 바톤 터치예요. 어. 바톤 터치. 나, 나랑 한 번씩 바꿔가면서, 어, 시어터 해주고 그러면 되잖아. 시어터. 한 번은 내가 시어터? 어, 시어터 해가지고 한 번.
근데 지금은 길이 뭐 그렇게 막 달릴 만한 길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어.
군부대인데 뭔가 엄청 이쁘게 잘 지었네.
군부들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 여기는. 호도야, 군대 가야지.
왜, 왜 계속 날 보내버리려고 해?
어. 일단 남자친구를 길들이고 나서 군대 들어가서 이제 기다리게 하고 이제 그러면 되겠다.
근데 나 있잖아.
어.
정말 내 바이크랑 사랑에 빠진 것 같아.
Fall in love? Fall in love?
뭐라고? 아, 아, fall in love.
Fall in love. 사랑에 빠지다. 야, 발음 나 안 좋아?
아, 이게 잘 안 들려요.
아, 그렇지. 아, 나 발음 엄청 좋았는데, 방금. 아,
만나러 갈 때마다 막 설레고 그래.
아 정말. 아, 딱 좋을 때다. 아, 좋겠다.
어,
내가 그게 진짜 부러워.
일하고 있을 때도 내 바탕화면도 바이크로 해놨어.
<laughs> 우리 정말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주행. 나 이만큼 할아버지 주행한 적이 없어.
네, 그,
<laughs> 알 천백 탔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조금, 조금 달려오세요, 세신님.
<laughs> 아, 좋네. 근데 좋다, 좋다. 어, 오, 뒤에 차가 좀 밀려있어. <laughs> 나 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가보다 보면?
이거 봐, 뒤에. 뒤에, 뒤에 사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뒤에 무슨 의전 차량 같아.
처음 오고 있어.
어, 이거 달릴 수 있어. 달릴 수 있어, 이제.
어.
몰라. 어허, 후후. 해소했어. 고속을 해소했어. 아, 어, 어, 오줌 또 내리고, 어, 어. 근데 여기서 쌀 수는 없겠다. 여기서 싸면은 밑에가 오 미터 절벽이네.
동상상님 안 돼. 신고해버릴 거야.
신고해 버릴 거야? 신고해 버릴 거야, 그? 어, 어, 거기 왔어.
우와!
거기야, 거기야. 어, 거기 완전 날아가잖아. <laughs> 한 번 튀기고, 한 번 더 튀겨.
너무 높게 올라와 있어.
어.
어, 깜짝 놀랐어.
골, 겁나 골 때리는 곳이야. 나 서스 없어지는 줄 알았어.
<laughs>
빨리 오라고.
아, 겁나.
알차가 이게 엄청 당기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겁나 당겨가지고 먼저 당겨왔다가 좀 기다리고, 전 담배를 또 안 피기 때문에 그냥 오줌 마렵고 있어요. 여기 볼트 있다. 볼트 끼워볼까 이거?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대박. 나 지금 한 사람의 안전을 지금 그 플러스 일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음. 음. 어, 뭐야? 뭐야, 어디로 가? 뭐야, 뭐야? 가는, 아, 진짜 가는 거야? 내가 먼저 쌀 거야. 내가 먼저 쌀 거라고. 어디 있어? 오, 저기 있다. Like that. 어, 공룡이야. 내가 숙녀용을 쓰겠어.
아, 그럼 내가 먼저야.
어, 남자분 계셔. 야, 너 들어가. 괜찮아. 음소거 해줄게.
거기 가야 돼.
아우, 좀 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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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벽에 싸고 싶다, 진짜. 아, 난 들어간다. 아, 뭐, 문이 안 잠겨, 씨. 음. 다 썼어. 몇 방울 안 남았어. 이제 물을 내릴 거야. 이제 자크를 올릴 거야. 어, 뒤에 어, 투어 투어 한, 무, 한 무리 오십니다. 인사 한 벌 장전. 아, 인사, 오! <laughs> 뒤질 뻔. <laughs> 야, 인사하는데 왜 속력이 줄어들어 앞에서. 오오오 오, 같이 만나, 만나게 된다. 어, 인사했는데 어, 쪽팔려. 옆에 바짝 붙어봐. 바짝 붙어. <laughs> 아니야, 그러면 더. 아, 난 뒤에 붙어야지. 난 뒤에 붙어야지. 예.
형이 인사 한번 해봐요.
왜 헬멧 사?
나, 나는 찍어야 되잖아. 유튜버잖아. <laughs> 음, 낚시해야지.
우와.
포도야 낚시. 안 오네. 오, 뭐야. 거기서 오줌 싸면 안 돼요. <laughs> 자라섬 캠핑장이랍니다, 여기가. 뭐, 이거 덩치가 너가 작지 않다니까, 그지?
아, 그렇네.
음. 야, 제일 작은 게 포티에잇이 제일 작다.
그냥 커 보이는 거일 뿐.
음, 그치, 그치. 갑니다. 시작. 오케이.
잡스님 영상에 나오려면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춤춰야 돼. 잘 아시네. 와, 무겁다, 무겁다. 딱 봐도 무겁다. 할리 시동도 걸어봤어?
걸어봐.
요.
걸어봐도 돼?
어.
어, 그, 걸면 나 이거 실, 이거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치키
나 이거.
치키 치키 빠.
걸어.
아, 예.
우와.
엔진 흔들리는 거 봐, 엔진. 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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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 부랑, 부랑.
요요 요요 요. 알았어 알았어. 맛을 봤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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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잠깐만. 더 찌그러뜨리면 안 되니까 일단 바, 바퀴를 바퀴를 닫게 해야 돼. 바퀴를 닫게. 살짝 살짝 밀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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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거기 거기 거기. 그 뒤에 살짝 밀어줘. 천천히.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오케이.
와, 왜?
아씨.
오.
근데 끌겠다. 어쩌다가 안돼. <laughs> 머플러.
요거는, 요거는 이거 조심히, 조심히 떼야 될 것 같아. 아니면 기스나.
와우.
아니, 아니, 조심, 조심, 조심.
아,
아, 마음 아프나.
아,
괜찮아. 이제 처음 한 번 했으니까 앞으로 꽁 있을 때는 괜찮을 거야.
그치? 내가 그 마음이야. <laughs> 내가 바로 그 마음이야. 아, 안 돼!
아,
이젠 괜찮아.
아니, 근데 왜, 왜 갑자기 넘어갔지?
아, 괜히 포즈 취했다고 해가지고 큰일 났네.
하다가 중심 잃었어.
아이고야.
미안해요. <laughs> 이거 괜히 포징 했다고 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제 탓이죠, 뭐.
오, 오, 오호. 나이스. 맛집이다. 딱 냄새가 맛집이야. 끝났어 이게.
닭발 뭐야?
라라라라. 포도야님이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포도야님이 고기를 좋아하셔가지고 포도야님 이 인분, 슴씨님이랑 저랑 일 인분씩 이렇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 굽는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어.
그래? 뭔가 기분이 좋은 거야?
네, 내 방법대로 할 거예요.
아, 빠르게 그 강한 불로 겉을 코팅한 다음에 이제 육수를 보호한다.
아, 그쵸. 그쵸.
네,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외국 스타일이다.
그거랑 무슨
아메리칸 스타일.
어, 맞아. 딱, 딱 아메리칸. 이게 어, 한국에서 이렇게 구운 사람 처음 봤어.
약간 베이컨 딱 기름에 익은 느낌.
어, 그래?
어. 원래 이렇게 구워져, 네가 구우면.
나 이렇게 굽는데?
아, 그래?
미안해. 맛, 맛없으면 나 책임 못 져.
아, 오, 진짜 겉만 진짜 바삭하게 잘 구웠네.
입니다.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오.
여기 상추. 자.
음, 음, 음. 야, 저, 뭐지? 기름 여기 끝에 바싹 익은 데가 거의 뭐 쫀쫀쫀이다.
응. 그치.
거의 그 찹쌀떡이다.
오겹살, 오겹살 같아, 이거.
맛있다. 맛있다. 네.
어떻게 해야 돼? 잘가. 즐거웠어. 들어가면 계좌번호 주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이거 막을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예요, 저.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왼쪽에 붙어서, 예, 살, 예, 살살 가면 돼요. 어, 따라가, 따라가.